보통 쓰리디 프린터로 뭘 만든다고 하면은 거리감이 조금은 느껴지죠. 하지만 그 과정은 좀 단순하기도 합니다. 프린터를 구매하고 재료를 부어주고 인터넷에서 원하는 파일을 다운받고 크기를 설정하고 서포트를 달고 유에스비에 꽂아서 스타트를 눌러주면 기계가 이렇게 전부 다 뽑아줍니다. 이렇게 나온 걸 알콜로 세척하고 붙어있는 서포트를 제거하고요. 경화기에 넣어서 표면을 딱딱하게 만들어주면 이렇게 사포질이 가능한 도색전의 피규어가 네 시간 만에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환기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무려 삼십 센티미터가 되는 에반게리온 사도를 뽑았던 과정과 그리고 팔지 않는 피규어, 좌절하고 있는 신지를 한번 출력해봤는데요. 오늘 소개할 프린터는 어떤 장점이 있는 제품인지, 그리고 모델링이나 프린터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GUNPLA_BO 채널. Good.
네, 여러분, 건프라보입니다. 최근에 제가 업로드했던 프린터 영상 중에 조회수가 엄청나게 많이 나온 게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웬만한 업체에서 다 광고 메일이 와 있는데, 아, 그 중에서도 오늘 리뷰할 프린터 업체는 외국에서도 정말 알아주는 브랜드, 사실 십사 케이의 높은 해상도와 조금 더 작고 저렴하고 접근성이 좋은 제품도 제안을 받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이 팔 케이 에스 제품을 협찬받은 이유는 이 제품이야말로 정말 큰 사이즈의 제품을 출력하기 아주 적합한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또 큰 제품 하면은 가핑거님 아니겠습니까? 가핑거님도 이전 제품 mega 팔 케이를 사용했었는데 이 제품이 한 번 더 리뉴얼돼서 mega 팔 케이 에스라는 이름을 달고 나왔습니다. 일단 제품의 외관은 형광색의 바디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고요. 리뉴얼되면서 상단의 커버가 뒤로 넘어가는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이런 방식은 책상과의 거리가 중요한데 지금 이 책상의 폭이 육십 센티미터인데 뒤로 넘어가는 부분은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여유가 있어야 커버를 끝까지 뒤로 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에 들어있는 베드 플레이트와 수조는 이거는 뭐 거의 그냥 쇳덩어리입니다. 이거 나중에 필름 교체하려면 볼트를 엄청 많이 열어야 될 것 같은데, 아, 벌써 걱정이 되네요. 자, 그리고 프로즌에 들어있는 뭐 이런 기본적인 세트들, 콘센트, 깔때기, 장갑, 그리고 프로즌 각인이 들어있는 헤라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수조를 고정하는 볼트, 유에스비, 그리고 자석처럼 붙는 먼지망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설명서는 큐알코드로 확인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게 대박인데 제가 지금까지 한 다섯 개 정도의 레진 프린터를 리뷰를 해보면서 항상 원점을 잡아왔습니다만 이 프로즌 팔 케이 에스 같은 경우에는 원점을 잡을 필요가 없다고 하네요. 이거는 처음에 잡혀서 나오기 때문에 교체할 때만 잡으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프린터 외에도 레진, 경화기도 협찬을 받았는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경화기로는 이 삼십 센티미터를 경화하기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프린터를 구매하실 때 가능하시면 메가 경화기와 메가 워시도 구매를 같이 검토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프로즌 레진도 몇 개 받았습니다. 이 알피지 그레이, 요거는 휘어도 깨지지 않는 그런 레진이고, 기본적으로 고해상도 출력이 가능한 아쿠아 레진을, 그리고 겨울철에 레진 출력이 잘 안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내부 온도입니다.
내부 온도는 가능하면 이십사 도를 유지해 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저 같은 경우에는 샤오미 히터를 방에 배치를 하고 프린터의 출력 시간과 히터의 꺼지는 시간을 어플로 맞춰서 예약을 해두는 편입니다. 전원을 연결하고 언어는 영어로 설정을 했고요. 출력 전에 엘이디 테스트도 진행을 했습니다. 화면에 네모 모양과 똑같이 뜨는지 확인했고요. 자, 이제 유에스비에 데이터를 옮겨줄 겁니다. 데이터는 앞에서 보셨던 것처럼 좌절하고 있는 신지를 먼저 뽑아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뭐 제가 직접 만든 건 아니고요. 인터넷에 검색해 보시면은 무료 쓰리디 데이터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 중에서 원하시는 거, 하고 싶은 거, 원하는 크기에 맞춰서 뽑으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테스트용으로 저는 쓸 거기 때문에 아쿠아 레진을 한 통 다 부어줬고요. 그리고 베드 플레이트 세팅하고 스타트를 눌러주면은 저기 위에 지금 화면에 모래시계가 있습니다. 시간은 바로 뜨진 않고 조금 기다리니까 뜨더라고요. 그리고 좀 알아두셔야 될 부분은 이 액상 레진을 쓰는 유브이 프린터 같은 경우에는 제작하는 제품의 가로 세로가 아닌 제작하는 높이에 따라서 시간이 결정이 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가로가 오 센티미터, 높이가 육 센티미터인 모델링과 가로가 삼십 센티미터, 높이가 육 센티미터인 제품은 비슷한 시간으로 제작이 됩니다. 그래서 베드가 굉장히 넓은 프로즌 팔 케이 에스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많은 양을 양산하기 좋은 제품이겠죠. 자, 일단은 테스트 결과는 좋은 것 같아요. 신지 같은 경우에는 부품이 몇 개 안 돼서 제가 가지고 있는 좀 작은 워시로 별도로 세척을 했고요. 삼십 센티미터 크기의 사키엘은 제가 정말 뽑고 싶었던 사도인데 드디어 이렇게 뽑게 됩니다. 아, 그리고 이 프린터 내부를 보시면 이 V자로 꺾여 있는 홈이 있어요. 여기에 걸어 두시면 이 비싼 레진들이 아무 때나 흐르는 거를 막을 수 있습니다. 걸어놓고 한 몇십 분 두니까 판에 묻어서 낭비되는 레진 없이 이렇게 제거가 가능하고요. 근데 문제는 이겁니다. 이 제품이 워낙 크게 뽑혀서 지금 갖고 있는 워시로는 불가능하고요. 세로로 밀어 넣어서 에탄올을 가득 채워도 좀 될까 말까인데 이 mega 팔 케이 워시 같은 경우에는 폭이 워낙 넓어서 들어가기가 쉽습니다. 대신에 통이 좀 커서 좀 최소 사 리터는 넣어줘야 세척액이 팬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세척이 가능할 것 같아요. 저는 에탄올 팔십 퍼센트짜리 소독용 세척액으로 준비를 했고요. 뚜껑을 닫고 레진을 세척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아이피에이 같은 걸 쓰시면 냄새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저는 가능하면 에탄올을 좀 추천드리고 싶고요. mega 팔 케이 워시는 뚜껑이 좀 이런 락앤락 같은 밀폐되는 타입은 아닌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냄새가 덜 나는 걸 쓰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워시의 기능은 뭐 보통 아시는 팬으로 세척이 되는 이런 원리는 똑같고요. 대신에 속도를 천천히 하거나 빠르게 하거나 둘 중에 하나 고를 수 있고, 도중도중 모터를 보존하기 위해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느려졌다가 빨라지는 행동을 반복하게 됩니다. 세척이 다 돼서 꺼내줬는데 제품의 표면은 뭐 팔 케이 수준으로 깔끔하게 잘 나왔고요. 뒷부분에 이렇게 구멍이 송송 뚫려 있는 형태로 어, 이 베드에 맞춰 가지고 좀 재밌게 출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참고로 얇고 길다란 이 삼십 센티미터 제품을 뽑다 보니까 제가 서포트 옵션을 평소보다 굉장히 좀 촘촘하게 해놓았기 때문에 이 제품은 좀 서포트 자국이 굉장히 좀 많이 보이는 거를 감안하고 봐주시면 좋겠고요. 무엇보다도 레진이 아, 십만 원 굉장히 좀 고가기 때문에 사포질을 제가 좀 하더라도 출력이 실패되지 않는 게 좀 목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십이 메가 정도밖에 안 되는 작은 파일을 무리하게 좀 크게 늘렸다 보니까 제품 형태에서 나오는 그런 폴리곤 형상들이 좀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출력 자체는 뭐 깔끔하게 잘 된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서포트를 다 제거했으면 이제 또 제품의 표면을 딱딱하게 한 번 더 굳혀주는 경화가 필요한데요. 이 경화도 작은 걸로는 힘들겠죠. 팔 케이 메가 경화기에 넣어줄 거고요. 경화기 내부는 위에 올리는 판이 하나 있고 아랫부분에는 회전하는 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품의 기능은 팬과 큐어를 동시에 할 수 있는 뭐 그런 장점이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기본 세팅이 삼십 분으로 되어 있던데 저는 윗면 십 분, 바닥면 십 분, 총 이십 분으로 경화를 시켜주도록 할 거고요. 사포질이 가능한 삼십 센티미터 피규어가 네 시간 만에 나오게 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출력되는 전체 과정과 큰 출력이 가능한 제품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최근에는 모델링을 직접 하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많아진 것 같습니다. 자기가 만든 이런 모델링들을 좀 상업화하고 싶다거나 작은 프라모델이 아닌 큰 제품을 뽑고 싶다, 제이의 갓핑거가 되고 싶다, 뭐 이런 분들께 굉장히 좀 적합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저 같은 경우에도 제가 좀 출력한 것들을 이렇게 좀 도색해서 전시를 한 적이 있는데 이때 워낙 좀 사이즈가 좀 작다 보니까 시간을 굉장히 좀 많이 들였음에도 불구하고 아, 이 전시를 하고 났을 때 오는 만족감이 그렇게 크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크게 뽑아가지고 다음에는 작품 전시도 한번 좀 더 제대로 준비를 해볼까 합니다. 네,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십사 년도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십오 년도에는 가능하면 좀 쓰리디 프린터를 활용한 컨텐츠를 좀 더 많이 진행해 보려고 하니까 많이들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고요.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미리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이상 건프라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